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 것 보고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또 세상 것 보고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또 세상 것 보고 만만하게 생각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응답을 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당장에 응답이 없어도 자존심을 지킵니다. 왜냐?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손해 이익 앞에서 복음을 선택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은 문제 해결을 기도하는 게 아니고 문제 속에 문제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중에 한 번이라도 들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그러면 신앙생활 성공한 겁니다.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세계 최고의 왕, 바로 왕이 요셉을 보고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 본 적이 없다. 저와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의 사람이다. 심지어는 어느 정도냐? 야, 저걸 보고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랬구나. 저와 여러분을 보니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됐구나. 그러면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은요, 사실은 구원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사람들 착각했어요. 죽어서 천국 가려고요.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이요, 그 마귀에서 지옥에서 건짐받으려고, 그 정도가 아닙니다. 진짜 구원의 목적은 형상회복입니다. 이 땅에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 형상 회복한 자 안 보입니다. 참소망 교회에서 나오길 바랍니다. 뭐가 하나님 형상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입니다. 부탁합니다. 세상 것에 너무 찌들어갖고 눈치 보고 적당히 하고 구색만 맞추고 그런 사람 되지 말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사람 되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예배 시간마다요, 사람 의식하고 사람 그런 거 하지 말고요, 중심을 가지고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바랍니다. 그야말로 말씀 서밋, 기도 서밋, 전도 서밋 누리세요. 형상 중에서도요, 진짜 서밋 형상 회복하길 바랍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쉬운 말로 말하면요, 형상입니다. 이미지입니다. 이미지와 가까운 단어 중에 하나가 마인드입니다.
서민 마인드 가져야 되는데요. 거의 서민 마인드가 아니고 오래돼서 노예 마인드, 포로 마인드, 적당히 눈치만 보고 포로 마인드, 속국 마인드, 아예 다 잃어버렸어요. 노예 마인드, 죽도록 고생하는. 시키면 시킨 대로 하고 포로는 질질 끌려다니고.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서민 형상까지. 형상 중에서도 그야말로요, 서민 마인드 가져야 돼요. 왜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서민 마인드는, 형상 마인드는 무엇을 가지고 행복하느냐? 기도 응답은 전도 뭐 세상에서 성공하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행복합니다. 이번 주 하나 또 들었어요. 전에도 한번 들었는데요. 또 화요 집회 갔다가요, 또 부탁을 받았어요. 목사님, 엄마는 서울대 수석 입학 수석 졸업했습니다. 아빠는 육사를 졸업했습니다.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아들한테요, 엄마가 칼을 20몇 방을 맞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와주십시오. 지난번에도 부탁을 받았는데, 그래, 도와주마. 근데요, 도와주려고 하면은 다가서죠. 그러면 도망가요. 엄마도 그래요. 자식 살려보려 하다가요, 딱 결정적 순간에 뒤로 물러나요. 많습니다. 서울대 수석 입학 수석 졸업. 서울대 수석 입학 수석 졸업이면 전국 탑입니다. 우리는요, 전국 탑은 못해도요, 전국 탑인 사람 복음 가지고 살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냐? 전도자입니다. 정말로 회복하길 바랍니다. 나는 예배자다. 나는 행복자다. 나는 전도자다. 서미 형상. 정말로 우리가 받은 복음이 보통 복음이 아닙니다. 아닙니까? 정말입니다. 여러분요, 서미 형상에다 자부심, 자긍심, 자존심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어디 가서 뭐 누가 나 안 도와주나. 정말입니다. 다락방 뛰잖아요. 돈 될 만한 사람 저 넘겨줘 봅니다. 돈 좀 있잖아요. 넘겨줘 봅니다. 다른 사람 다락방 하라고.
보통 사람들 거꾸로 합니다. 가난하고 무식한 사람 다락방 안 합니다. 돈 덜 많은 사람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 압니까? 내가 서비스에 대한 프라이드가 없는 거예요. 내가 없는 거예요. 내가 있잖아요. 아무 상관없어요. 알아들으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세상 것 부러워하고 세상 것 두려워하고 세상 것 때문에 흔들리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아멘요. 그렇다고 세상을 너무 우습게 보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형상회복이란 말은 곧 구원 회복을 말합니다. 이 형상의 축복을 회복하도록 하나님이 여신 길이 구원의 길입니다. 여러분 정말 누리세요. 구원이 뭡니까? 하나님 형상 회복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계신 것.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안 계시면 어떻게 됩니까? 창세기 6장 3절. 인간이 그때부터 육신이 되니라. 하나님이 나의 영이 영원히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이유는 인간이 육신이 됩니다. 그자 모든 게 기준이 육신이라. 선택도 육신이라. 자랑도 육신이라. 나의 영이 그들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라. 분별하는 축복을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너무 육신의 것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프라이드는 없는데 육신의 성공에 대한 프라이드는 확실해요. 그걸 보고 육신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그랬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종으로서 프라이드와 자존심 분명하지 않는데 육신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구원은 뭐냐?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계신가? 그거 정말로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계심을 누려야 흑암이 무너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흑암이 무너져야 그때부터 일이 될 거 아니에요. 집안에 흑암이 안 무너진대요. 직장 현장에 흑암이 안 무너진대. 교회 안에 흑암이 안 무너진대. 이번 여수 캠프 흑암부터 박살나세요. 또 저는 여수 캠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캠프, 이미 하나님이 캠프 시작해 있구나 확신한 게 있습니다. 흑암이 다 드러나고 다 박살날 겁니다. 네? 그게 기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캠프가 아니면요, 성령도 역사 안 하고 흑암도 역사 안 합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증거, 흑암이 다 역사합니다. 그리고 다 무너집니다. 우리 RTS 신학생들 사이에 우리 교회 전도사들 포럼 하더라고요. 이번 주에 캠프하고 하더라고요. 신학생들 하는 말이 우리 다락방에 아직도 캠프하는 교회가 있냐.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 우리 RLS 전사님, 캠프합니까? 우리 학생들 데리고 와도 됩니까? 언제입니까? 아니야, 학생들 전도 현장 보여줬는데 보여줄 현장이 없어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캠프 같지요? 하나님이 한 시대의 전도운동을 두고 슬슬 불을 지핀 겁니다. 근데 이런 캠프를 하는 교회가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사단이 얼마나 배가 아프겠어요. 그런 교회 나오면 사단이가 얼마나 배가 아프겠냔 말이에요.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저한테 카톡을 보았어요. 목사님 새벽 예배 메시지 찾다가 안 떠가지고요. 찾다 찾다가 유튜브에서 우리 교회 임직 예배 재작년에 한 거, 그거 뜨기를 봤다는 거예요. 사단이 가장 배 아픈 목사, 가장 싫어하는 목사, 가장 싫어하는 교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이야, 참소망 강좌 메시지 들으면 내가 살겠구나. 요 마음 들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기억하세요. 세상 것 쫓아가고 세상 소리 내고 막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그야말로 말씀에요, 온전히 내 귀가 열려야 돼요. 여러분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내 생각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내 기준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세상 것 각인된 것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단에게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된 것, 그 근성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의 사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영에 감화 감동되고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로부터 반응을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은혜로 하나님이 주신 응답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저 세상 것, 세상 소리, 내 기준, 내 사심 많습니다. 그래서 뭐가 없냐? 능력이 없어요. 능력이. 왜냐? 내 생각도 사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요.
바울이 디모데후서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들이 이 같은 자들 돌아서라 그랬죠. 신앙생활에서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 가진 사람을 많이 못 봤어요. 화요 집회 갔더니 내 앞에 이게 이제 내가 요 자리에 앉았죠. 그 앞줄이에요. 우리 이정근 장로님이 부부간에 다 앉아 계세요. 장로님 사모님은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장로님하고 오랜만에 보니 너무 반가웠어요. 완전 우리 장로님 불신자한테 술꾼이었습니다. 기자 살면서 나 술로 사는 거예요. 기자들 술, 특종 못 잡으면 술이요. 특종 잡을 때는 뭐 또 정신없고 술로 사니 집에 늦게 들어와. 제일 잘 나가던 여자 우울증 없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밤에 늘 집에 혼자 있고 복음 만나가지고 완전 전도자 됐어요. 장로님 그때부터요. 나 하나님 자녀들 굳이 술 먹으면서까지 할 필요 없다. 예배 시간이야. 제일 앞자리냐고. 머리 허해가지고 말단 기자 출신으로 기자로 입사해가지고요. 한 해 3번까지 승진했답니다. 한 해. 왜냐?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을 주시고 예배 시간에 받은 말씀 그대로 믿고 그대로 기도해 그대로 응답 누르고 회사의 중요한 건수들이요. 장로를 통해서 다 일러보면 나중에 회사 매일경제신문사 공동대표이사, MBN 방송 매일경제 그 TV 있죠 방송 대표. 은퇴하고는요 우리 RUTC 국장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의 능력이 뭔지 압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에서 부당한 일도 당하고요, 어려움도 당하고 그래서 승진도 없습니다. 승진은 없어도 특진이 있습니다. 우째 아멘을 안 할까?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길을 여시면요 보좌입니다. 아멘입니까? 정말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거꾸로 생각해 봅시다. 목사 중에 제일 불쌍한 목사가 뭔지 압니까? 부흥이 안 된 목사요? 아니, 하나님을 안 믿는 목사. 부흥 많이 됐는데 하나님 안 믿어요. 성도 숫자 믿고 재력 있는 장로 믿고 권사 믿고 제일 불쌍한 사람. 하나님이 안 믿어지죠. 하나님 안 믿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설교는 형식이요. 하나님 안 믿으면서 온갖 누가 내 안 도와주나. 사람만 말하고 사람이지. 배려뿐 배려뿐. 평생 그 버릇 못 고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잊지 않기를. 그래서요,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능력도 회복하세요. 하나님의 사람의 최고의 능력이 뭐냐? 말씀 성취입니다. 초대교회가 다른 사람들 다 저 틀렸다, 저주받았다, 끝났다라고 했는데 시작했습니다. 왜냐? 말씀 성취되는 그 자리에 있었어요. 사도행전 1장 14절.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말씀 성취되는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게요, 하나님의 자녀의 능력입니다. 말씀이 성취돼 버린 거예요. 주의 종의 영권이 뭔지 압니까? 내가 당회장인데, 내가 목사인데, 내가 교역자인데, 그게 영권이 아니고요. 주의 종이 선포한 말씀이 성취돼 버린 거예요. 그게 영권이에요. 아멘이요. 우리 새벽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은 말씀 성취의 주역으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주의 종의 영권이 선다니까요. 여러분이 말씀 성취를 못 누리고 응답을 못 받으면요, 주의 종의 영권이 안 선다니까요. 내가 당회장인데 택도 안 섭니다. 여러분이 응답받아 버려야 돼요. 우리 교역자들은요, 말씀 성취의 최고의 주역이요. 왜냐, 말씀 심부름 정도니까. 하나님 자녀의 능력이 뭡니까? 기도 응답을 받아버린 거예요. 요셉이 응답을 받으니까 다 따라오잖아요. 싸울 필요도 없잖아요. 응답을 받아버린 거예요. 응답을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응답을 받아버린 그게 하나님 자녀의 능력이에요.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뭡니까? 죽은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사단에게, 귀신에게 시달리는 사람들, 지옥 배경에서 사는 사람들 다 살려버리는 거예요. 그게 최고의 권세예요. 아멘이요. 너희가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너희 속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그게 전도 선교요. 그죠? 저와 여러분이 전도 축복 누리는 거 그게 최고의 권세라. 대통령도 못하는 일이요. 맞습니까? 세상 기업인들도 못하는 일이요. 서울대 박사 100개를 해도 못할 일이요. 죽은 영혼을 사단에게 시달린 사람 살 건져내뿐다 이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 정말 회복되길 바랍니다. 말씀 성취 못 누리니까 아무 능력이 없어요. 응답도 없고 능력도 없고 맨날 욕만 먹어. 정말 심지어는요, 불신자들은 세상에서 성공하겠다고요. 휴가가 어디 있습니까? 휴가가 애경사가 어디 있습니까? 회사 모든 일에 쫓아갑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말씀 성취도 못 누리지, 응답도 못 받지. 거기다가 뭐 여름 성경한다 빠지지, 뭐 정견수련한다 빠지지, WH한다 빠지지.
세상 밀릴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영을 우리가 뒤집어 버려야 돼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사람. 아멘요. 저 사람은 희한하다. 똑같은 사람 어찌 말씀이 성취될까? 아멘요. 희한하다. 저 사람은 늘 하나님의 응답 있네. 왜 그럴까요 도대체? 말씀을 잡으니까. 하나님께 달라고 기도하니까. 아멘요. 여러분요, 정말로 하나님께 달라고 기도하세요. 특히 응답 이전에 말씀부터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달라고 하기 이전에 이미 주신 말씀을 누리세요. 말씀을 풍성하게 내 언약으로 내 속에 확정이 될 때까지 깊이 누리세요. 여러분의 언약으로 확정되는 그 순간 하늘 보좌가 열립니다. 주의 천사가 동원되고 흑암의 세력이 박살납니다. 우리 새벽기도 나온 저와 여러분이라도 기도하십시오. 뭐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금번 여수 캠프가 호남과 민족 세계 흑암을 다 박살내는 캠프 되도록. 또 연락이 왔다고요. 목사님, 6월 6일 한국에 도착한대. 그러면은 6월 14, 15, 16 여수 캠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꾸 연락이 와요. 지난번에도요, 군산 캠프 할 때 미국에서 참여해서 생각지도 못했는데 캠프 참여. 자기는 원래 계획이 없었대. 한국 들어올 때 그냥 와서 뭐 세계 선교대회 참여하고 은혜 받고 돌아가려고 그럴 때 하나님 뭐 그래도 딱 잡았다. 두 개 잡았다. 하나는 미주지교회, 또 하나는 전도 특공대. 자기 잡았다. 그래 말이야. 여러분요, 누가 뭐라 해도 말씀은요 언약으로 잡아야 성취됩니다. 언약으로 안 잡으니 혹시 여러분요 정말 한 시대에 세계복음화할 만한 응답을 좀 받아야 되겠습니까? 이번 주 강단 설교 제목만 잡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막 너무 너무 크게 기뻐갖고 막 기쁨과 행복을 주체할 수 없을 만큼 크게 기뻐. 아멘요.
그 사람이 뭐가 있어요? 복이 있다. 어느 정도 이 땅에서 그 후손들이 강성합니다. 아멘이요. 문제 왔습니까? 문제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 그게 여러분의 후손이 이 땅에서 강성하는 시작입니다. 아무 문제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들려주는 축복이길 바랍니다. 말씀이 언약으로 잡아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서미 형상 회복, 어마어마한 구원의 축복 회복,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도 회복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세상 것 두려워하지 않고 부러워하지도 않고 만만하게 보지도 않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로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서미 형상 회복, 구원의 축복 회복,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능력 회복되도록, 그 증인되도록 그 은혜 가지고 여수 살리고 호남 살리고 세계 후대 살리는 주역으로, 그것 때문에 유광석 목사에게 성령 충만과 우리를 주시고 근본 예수 캠프에 하나님이 하시는 캠프가 되도록 은혜 달라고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